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마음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편안한 마음 되셨습니까? 우리는 그동안에 긴 시간 믿음의 영적 현상으로서 택함 받은 자가 받는 징계와 시험이라는 큰 주제 속에서 소주제로 토의를 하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이제 그 후속 프로그램으로서 이렇게 징계 이야기를 나누고 현실에서 적용하고 현실에서 발생한 나의 참으로 고난스러운 이야기들을 통해서 성경적 재조명, 즉 들은 말씀 가지고 우리들의 삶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자라고 하는 성도들의 고백을 중심으로 해서 어, 여러분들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성경에서 하나님께 징계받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 있습니다. 출애굽해가지고 이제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가나안 땅에서 정착 생활하고 하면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제가 지금 그때 어, 네 가지 사건을 좀 얘기를 했습니다. 삶의 문제, 현상들에 나타, 나타난 이야기를 뭘 했냐면 이방 여인과 어, 육적인 관계를 즐긴 자들에 대한 징계, 또 어, 제사장이 자기 첩을 데리러 왔다가 어, 당하는 일들인데 동네 건달들이 동성애를 하겠다고 하면서 일으킨 문제로 인해서 첩을 죽이게 되는 사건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음, 그 제사장이 어, 베냐민 지파에 에, 속한 자들이 어, 이런 짓을 했는데 그 열두 지파에다가 그 아내의 육신을 잘라가지고 다 보내서 이제 베냐민 지파를 몰살시키는 일들, 또 어, 고라의 자손들, 뭐 이렇게 한 자리 하고 싶어서 반역한 자들, 그리고 이스라엘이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에 강력한 어, 힘을 가진 동맹국을 의지하는 이런 일들, 이런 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어, 징계를 내리고 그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는 그런 얘기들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현상으로 드러난 이 이야기들이 진짜 이 이야기를 말하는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 뒤에 숨어있는 이야기들.
야, 이게 지금 어려운 얘기입니다. 성적인 얘기를 하게 되는데 우리가 흔히 어, 성충동, 이거를 리비도, 이걸 처음에는 성에너지라고 하다가 이제 어, 심리학이 발달하면서 이것이 그것만이 아니라 그 생명 에너지다라는 얘기를 통해서 이제 또 해석을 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자들의 속임수에 넘어가서 모압 여자들과 음행을 하면서 결국 우상을 섬기는 일들, 자기야 우리 오늘 축제 날인데 같이 가자. 그래, 구경을 가자 해가지고 이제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어 뭐 그 그냥 일로 와봐 해가지고 그냥 행위로 하는 뭐 뭘 했, 제사 행위나 이런 데 동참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그런 일로 인해서 이제 어 징계를 하시는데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오 장 얘기인데요. 이방 여인과의 성관계. 우리는 이런 걸 통해서 아, 우리가 어, 성충동을 못 이겨서 문제를 일으키면 안 되는구나. 성충동은 이렇게 저주받고 수치스러운 거야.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성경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어, 모든 남자든 여자든 육을 가진 존재는 또 몸이 성하든 성하지 않든 간에 밥 먹으면 생기는 것이 호르몬인데 왜 이 호르몬이 생겨서 배설의 본능을 요구하라고 충동이 올라오는 것을 수치스럽게 여기는 이런 풍조가 왜, 왜, 왜 생겼을까요? 나는 왜 이런 것들을 수치스럽게 여길까? 이런 비밀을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좀 영적인 의미로. 이방인과의, 이방 여인과의 성관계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제가 성경 이야기를 봉독해드리고 이걸 좀 나눠보겠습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야, 이거 묘한 얘기죠. 벌써 음녀, 이방 계집. 지금 이만 사천 명이 죽은 이유는 남자들이, 이스라엘 남자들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을 하시겠다. 즉 육체적 관계를 맺기 시작했다. 그것 때문에 당한다 그랬죠. 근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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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성경 표현, 잠언에 음녀, 이방 계집. 결국 이 말은 뭐냐면 다른 여자와 음행하는 얘기를 하는데 이런 데서 나를 구원한대. 야, 이게 아니 솔직히 말해서 남자가 어디서 좀 다른 여자를 새겨서 육체 관계를 맺었는데 이게 구원하고 관계될 이렇게 심각한 일이에요? 이런 음녀, 이방 계집하고 좀 육체적 관계를 즐긴 것이 그렇게 인간을 저주의 구덩이, 멸망의 구덩이, 심판받을 하나님의 진노를 그렇게 받을 만한 일이냐는 거지. 그럼 뭐 이 지구는 벌써 불사라지고 다 쪼개지고 없었어야지, 그죠?
그 이, 이 단어가 너무 센 단어야. 구원이라는 단어가. 그러면 그냥 단순히 남녀 간의 이야기를 의미하는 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기 시작하지 않을까요? 또 뭐예요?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아니, 아니 뭐 예를 들어 지나가다가 뭐 그 유흥가에서 오빠 놀다 가세요 해가지고 뭐 이렇게 좀 거시겠다 이게요. 아, 이게 지금 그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 유혹하는 말, 어 이게 뭐 악한 여인, 아니 그 어쩌다가 남자가 육체적 관계를 하나 이렇게 좀 했다고 해서 이것이 이렇게 심한 표현으로 될 말인가? 이방 여인, 이방 계집, 악한 여인, 음녀, 결국 악한 자, 마귀 사탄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건데 말로 호린다. 결국 음행의 의미가 말로 호리는 그 어떤 거와 연결된 거예요. 그죠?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해라. 결국 모압 여자들과 육체적 관계를 맺은 것이 징계받은 본질이 아니라는 이야기가 서서히 느껴지죠. 말로 호리는 여인에게 당한다. 말로 호리는 여인은 음녀. 도대체 이들이 하는 말이 뭐야? 뭘까요? 여기서 답을 내기 전에 한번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음녀, 말로 호리는 여인. 다른 말로 꼬셔. 이건 남자들만 해당되는 얘기일까요? 여자들은 해당되는 게 아닐까요? 이게 뭘까요? 자, 한번 답을 내기 전에 한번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말, 너가 이렇게 이렇게 잘하면 이렇게 이렇게 더 좋은 걸 얻을 수 있어. 네가 이렇게 희생이라는 걸 하면 더 좋은 걸 얻을 수 있어. 이런 식의 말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지나가서 생각해 보니까 제가 제 개인적인 삶에서도 굉장히 의로운 것을 택한 것처럼 살아왔었는데 그 의로운 것을 택한 것은 이제 목사님 며느리가 되고 목사 아들하고 결혼한 이것이 저에겐 굉장히 큰 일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런 걸 내가 했는데 결국은 그게 너에게 더 좋은 걸 줄 테니 너는 이렇게 해 라는 말이었던 걸 지금 이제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와, 인생이 그냥 그 내 내면서 올라오는 어쩌면 말로 호리는 그 어떤 여인의 소리를 들은 거 아니야?
네.
탐욕, 탐심, 내 욕구를 채워주는 그 어떤 말. 야, 호리는 말.
네.
와, 기가 막힌 얘기네요. 그럼 또 정은영 선생님은
저는 그 모태신앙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엄마가 뭐 예수를 믿었다는 게 아니라 저희 엄마도 시집 오신, 오면서 이제 할머니가 믿었기 때문에, 시어머니가 믿었기 때문에 이제 자연스럽게 교회 나가게 되셨는데, 그 영향이 저한테는 어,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라는 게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민의식으로 어, 가, 가지고 있었고, 그러니까 자연히 해, 행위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은 좀 달라야 돼, 또 참고 살아야 돼 라는 게 저한테는 호리는 말이 뭐였냐면은 그게 저의 엄청난 의가 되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걸로 나타난 현상은 제가 항상 위에 있는 거죠.
아, 그렇죠. 심리적 우월감.
네.
예.
나는 참았으니까 내가 위에 있는 사람인 거예요.
음.
그러면서 제가, 제가 저를 생각하기에 이건 하나님의 마음이야. <laughs> 이렇게.
<laughs>
아, 그거를 이제 지금에서 이렇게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 깨닫고 나니까 이걸 모르고 살았으면 어쩔 뻔 했을까. 목사님이 처음에 저를 만나셨을 때 하셨던 말씀이 아까 선미 집사님하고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오히려 반가웠다 이런 말을 하는 걸 듣고 저는 목사님이 신앙에 대해서 점검해주는 질문을 하시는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한 번도 그런 <laughs> 질문을 받아본 적이 없고 내 신앙이 나는 항상 옳다고 생각했는데 그걸 점검해주는 말씀을 하시니까 다시 뒤돌아보면서 이 말씀을 더 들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저 스스로 그냥 만족하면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참고 살아야 돼. 내 안에서 끊임없이 올라왔던 그 호리는 말. 네.
와. 이제 그게 이제 내 속에서 음녀, 호리는 여인의 말.
네.
이야. 그러면 내 속에서 호리는 말로 나를 유혹하고 속이는 음녀가 살고 있다는 말과 다른 표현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제 안에 예수님이 앉아야 할 자리에 앉아있는 그 다른 여인.
와. 와, 어마어마한 얘기입니다. 와. 자, 그럼 박선미 선생님. 네.
저는 일단은 이 호리는 거 생각할 때 미혹의 영을 생각을 했고 또 음, 양심의 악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거, 그 미혹의 영이.
음.
근데 목사님이 저한테 좀 해주셨던 말이 너의 그 욕구와 네가 원하는 걸 정확히 찍어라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해주셨잖아요. 너가 진짜 원하는 게 뭐야? 근데 그거를 못 찍게 만들었던 이유가 제가 이제 양심에 걸리는 거예요.
음.
모든 게 막 이렇게 이거 걸리고 저거 걸리고 이거 걸리고 저거 걸리고 그러니까 그게 겹겹이 쌓이는 거예요.
음.
그 양심의 악이 제 안에.
음.
그러니까 못 찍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이 결국에 네가 정확히 찍어라. 그럼 너한테 진짜 힘이 주어질 거다라고 하고 너한테 조금씩 힘이 주어지는 이유는 그 이유 때문이다라는 걸 이제 예전부터 그 얘기를 해주셨을 때 제가 이제 와서 느낀 게 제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이렇게 경쟁력도 없고 되게 나약하고 또 막 사람들 눈치 보게 되고 어, 내가 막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도 모르겠는 게 저는 진짜 많이 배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도 제가 밖에 나가서 뭐 일은 하지만 조금 하지만 아, 나한테 진짜 왜 이렇게 경쟁력이 없지? 이렇게 내가 경쟁에서 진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음.
이 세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저도 하게 될 때가 있는데 목사님이 너 붙어봐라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해주셨잖아요, 저한테.
음.
그 이유가 저는 그 양심의 지배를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붙어볼 힘이 아예 없었던 거예요, 저한테 사실은.
음. 음.
그래서 목사님이 밖에서 나가라 뭐 이것 해보고 저것 해보고 하면서 조금 이제 부딪혀 보면서 제 자신을 진짜 좀 약간 <laughs> 비참했지만 좀 보게 된 것도 있었고 이제는 그래도 그냥 붙어봐야겠다.
음.
어떻게든 해봐야겠다라는 이런 이제 마음을 갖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목사님이 그 해주셨던 말, 어떻게 내 그 욕구를 어떻게 찍어, 나 그런 사람 아니고 싶은데 막 그게 계속 제 안에서 올라오니까 정말 막 그거하고 싸우는 되게 괴로운 시간들을 이렇게 보내왔던 거, 그게 저한테는 그런 호리는 여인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음. 음. 오늘 이제 적용이 기가 막힙니다. 그 내 속에서 나로 하여금 진리를 향해서 가지 못하게 하는 그 어떤 존재가 있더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바로 성경은 참 대단히 크게 얘기하지만 내 속에서 나를 속이는, 그 호린다는 말이 나를 미혹시키고 유혹시키고 속이는 거니까 말로 호리는 여인인 그 음녀 같은 존재가 나한테 있는 거야. 그러면 나로 하여금 내가 나를 직시하지 못하게, 나를 보지 못하게. 야, 그래서 사실 가만히 놓고 보니까 이 말로 호리는 여인 음녀는 지금 세 분이 고백하신 것처럼 내 삶 속에서 나로 하여금 진리를 믿지 못하도록 말로 진리를 왜곡하여 진리를 떠나 비진리를 믿고 따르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거야. 어디서? 내 마음속에서. 야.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이런 말이 있어요. 또 내가 보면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야, 지금 이렇게 내 마음속에서 말로 호리는 여인의 음녀가 좌정하고 앉아가지고 나로 하여금 마귀를 위해서 싸우는 마귀의 용사가 되게 만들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진리를 향해서 못 가게 만드는데 지금 우리는 말로 호렸는데 그 말이 누구의 말이었냐? 보면 귀신의 영의 말이었던 거지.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온다는 거야. 뭐가? 세 더러운 영이.
근데 이게 귀신의 영이라는 거야. 그 더러운 영적 존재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운 얘기야. 이게 내가 오늘 목회자의 말을 분별을 못하면 그 목회자의 입에서 귀신이 하는 말을 목회자가 하고 있는 건데 나는 그걸 모르고 거기다 대고 아멘 할렐루야 하고 은혜 받고 그렇게 산다면, 야, 지금 여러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다 지금 분별이 되는 거잖아요. 이제 왜 내가 이렇게 살았는지 답을 알고 그 다음에 진리를 직면해야 되는데 직면을 못하기 위해서 자꾸 내 속에서 딴소리가 올라오고, 이제 그런 경험 많이 하고 있잖아요. 내 속에서 어떤 말이 올라오고 있는 걸 발견하는 거예요. 그전에는 그런 분별이 안 됐는데, 야, 결국 이 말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부인하는 어? 그런 복음을 전하고 있더라. 그러니까 내 속에서 호리는 말, 그 여인, 음녀, 그들에 속는다면 나는 결국 예수님을 믿는 복음을 전하면서도 실질적으로는 예수를 부인한 상태에서 겉 모양만 얘기하고 있다. 그리고 율법의 행위의 의를 추구하는 신앙을 가르치고 있다. 자기의 의를 추구하게 한다. 그 다음에 내게 역사한 성령의 역사로 믿음에 형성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지혜로 겉모양으로 믿는 자답게 행동하는 것을 지금 전하고 있다. 그리고 결국 하늘의 것이 아닌 땅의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는 복음을 전하는 그런 상태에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적그리스도의 영인 더러운 귀신의 영이 거짓 선지자의 입을 통해 전해지는 복음을 듣게 해서 그걸 따르게 하는데 택함 받은 자들은 이걸 못 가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돼요? 옳다고 믿는 것을 틀리게 만드는데 옳다고 믿으면서 이걸 이 신앙생활 하면 복을 받는다고 생각하니까 복을 못 받게 될 거 아니야.
음.
현실의 삶에서 만족하려고 하고 또 그 만족이 마귀의 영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그걸 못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내 삶에 고통스러운 일들이 발생하는 거야. 부부간의 다툼이 왜 생기냐고. 이런 내가 지금 하나님이 아닌 다른 영적 존재가 하는 말을 믿고 따르고 은혜 받고 있고 또 내 마음속에서도 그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사건 사고가 터지는 거야. 싸움이 생기고 만족하지 못하게 하고. 그게 하나님의 역사란 거예요. 그게 이게 말로 호리는 여인 그 음녀의 이야기가 내 속에서부터 올라와서 그게 뭐냐? 내 생각으로 주어지고 그 내 말과 행동으로 옮기게 된다.
근데 우리는 음행을 모압 여인들과 직접 육체관계하는 걸 음행이라고 표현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런 게 아니다. 왜? 예수님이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네 마음에 간음했다는 거 아니야. 욕심만 품어도 간음이야. 우리가 버틸 수 있어요? 불가능해. 불가능해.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이게 예수 믿는다는 게 이게, 이게 쉬운 게 아니고 장난이 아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말로 호리는 여인 음녀라는 얘기를 통해서 왜 하나님이 겉에 보이는 현상을 가지고 이렇게 심하게 이렇게 이만 사천 명을 죽이는 일이 생기는가. 사실 이런 것들은 그런 육체의 관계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다른 영을 믿고 따르는 것 때문에 나온다. 근데 다른 영의 지배를 받으니까 세상적인 걸 자꾸 가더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돌이켜봐야 될 것은 음행이나 간음 이런 이야기는 우리 삶에서 벌어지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시기 질투와 싸움과 이런 것이 발생하는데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이 질투의 하나님이다. 너희들 나 이외에 다른 영하고 동거하고 은혜 받고 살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이 얘기를 징계를 하신다는 거지. 그것 때문에. 오늘 고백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제 이렇게 벌써 분별하는 힘이 주어졌으니까 얼마나 어? 대단한 교회입니까? 참 하나님께 이런 얘기 들으면 감사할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영적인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현실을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그 음녀를 그러니까 육체적인 관계 이런 걸로 보지 말고 영적인 어, 미혹으로 본다면 생각나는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러면 안 돼. 어, 빨리 벗어나. 그래서 현실을 친 삶이 고통스러워진 뭐 이런 것들 혹시 있을까요? 나이가 제일 많으신 분부터 해볼까요? 예.
음, 제가 저를 위하여 그러니까 우상숭배하고 있었던 것들을 이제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분별한 것 중에 하나가 제가 결핍이라고 느꼈던 게 저의 못남이었고 제가 이제 못 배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지식적인 부분을 저의 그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그걸 대리만족을 하고 있었는데 결국은 그 부분이 나를 위한 거였기 때문에 우상숭배라는 걸 말씀을 들으면서 깨닫게 됐어요. 저도 일신동 교회에 있을 때.
예.
그런데 그, 그 전에 제가 남편한테 여보 지금 그 일은 좀 그만뒀으면 좋겠어 라고 했는데 남편은 이제 의리상 그렇게 못하는 거죠. 근데 제가 그 깨달은 그 주에 그게 딱 정리가 되는 걸 보면서 아, 정말 내가 우상숭배하고 있었는 거 맞네요, 하나님. <laughs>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그때. 남편이 내 우상의 그 도구로 사용되었던 것들이 너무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딱 사인을 보내주시니까 저는 그게 너무 고통스러웠거든요.
음.
그 환경이.
자, 그게 봐요.
네.
결국 그런 걸 통해 남편이 우상이니까 그렇게 사랑했던 남편하고 거리가 멀어질 현실적인 일이 발생이 안 생겨요.
그렇죠.
경쟁적인 이유가 됐든 뭐, 뭐가 됐든 발생한다니까.
네.
그럼 나도 만약에 내가 아내를 의지하고 살았다면 하나님이 나하고 관계를 끊어놓지 않을까요?
그렇,
내가 남편을 의지했다면 당연히 여자들인 경우 남편하고 관계가 멀어지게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우상이지 남자가 우리 다른 내 욕구를 채워준 사람이 우상이 아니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내가 방금 우상이라고 표현한 이제 그건 하나님만 바라봐야 된다는 뜻의 의미고요.
네.
그냥 실제 우리가 바라봐야 될 신은 하나님 한 분이고, 근데 우리는 신앙적으로는 하나님 믿고 있으니까 내가 우상을 숭배하는지를 몰라.
음. 진짜 몰랐는데 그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아, 내가 나, 내가 나를 섬기고 있는 게 너무 많이 드러나는 거예요.
예.
내가 나를 위해서 남편이나 아이들이나 관계를 맺는 사람들을 다 도구로 사용하고 있었던 걸 하나님이 점점 많이 보여주시는데 너무 힘들, <laughs> 그 부분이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 내가 신이 돼서 니들 나를 섬겨라 아, 아, 이러고 있는데.
네. 근데 말은 본인도 모르고 말도 안 하고 있는데 결국 영적으로는 계속 내가 나를 섬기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말씀을 통해서.
그냥 우리 삶 속에서 나의 만족의 주 통로, 주 대상, 이건 반드시 친다.
네. 네. 그러니까요. 그걸 <laughs> 알았지.
그래서 남편 일 안 당하게 하려면 빨리 벗어나야죠.
알아주면서. 그렇죠.
남편을 우상으로 삼는 걸 버리고 하나님한테 돌아가야지. 자, 박선미 선생님은 어떤 예가 있을까요?
저는 일단은 부모님하고 관계가 뭐 정말 부모님을 사실 원망하고 미워했는데 참고 산 게 많았거든요.
응,
계속 참았을 것 같아요. 사실은 목사님을 만나지 않았으면.
응,
그냥 다 참는 거예요, 저는.
응,
왜냐면 양심의 가책이 너무나 심했기 때문에 부모님 가슴을 아프게 해드리는 게.
응,
근데 이제 거기 그 부모님의 그 관계를 통해서 저를 영적으로 지배하려는 그게 있었기 때문에 그걸 또 목사님이 알려주셔서 이제 관계를 끊, 끊게 되면서 이제 저의 진짜 속마음을 보게 된 거.
응.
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왕래도 거의 드문드문하면서 그 융합됐던 부모와 뒤돌아서는 그 단절, 분리 개별의 과정을 겪게끔 만든 거였거든요. 그래도 이제 선미가 기특한 것은 순종을 잘해요. 너 지금부터 나가야 돼. 뭐든지 해야 돼. 막 하고 할 때 가서 뭐 이 아르바이트, 저 아르바이트 다 시켰잖아요.
음.
순종했더니 여기 와 있잖아. 네. 그게 하나님이 뭐냐면 그걸 깨는 거거든. 밖에 사회생활 하는데 내가 못할 것 같다는 이 생각조차도 잘못된 거니까 이거 깨버리는 거야. 붙으니 어때? 할 수 있잖아.
너무 잘하죠.
네, 잘하잖아. 그냥 자기를 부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요소가 많고 잠재 능력이 있는데도 그 보물을 보물로 여기지 못하게 됐다. 자기 자신이 굉장히 귀한 존재고 능력이 있는데 그걸 모르다니. 자, 그러면 우리 강은자 선생님은 또 뭔 일이 있을까요?
음, 저도 원가족의 문제인데요. 엄마 아빠의 그런 불화 속에서 자라면서 늘 엄마 아빠가 사이좋게 살기를 원했던 이 내 마음이 진짜가 아니라 결국은 내가 얻어내고 싶은 결핍된 요소들을 채우고 싶어서 했던 행동들이고 또 그런 가운데서 중재자 역할을 하면서 내 스스로가 나의 의를 만들어내고 있었다라는 걸 보면서 만족을 하고 있었다. 근데 사실 깊은 마음속에서는 엄마 아빠가 헤어져도 정말 상관없는 아주 못된 악한 딸이라는 걸 계속 지금 목격을 했고 또 엄마 아버지에게 제 이 탐욕스러운 말을 현상으로 나타날 때 직접 얘기함으로 인해서 그거를 내가 이럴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를 알았어요. 그래서 그럴 때 제가 나의 악함을 이렇게 보게 하시는 이 하나님이 원가족 문제를 그토록 품에 안고 거기서 헤어나오고 싶어 했지만 결국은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해서 지금 여기까지 이 문제를 계속 안고 살아온 나. 이게 나라는 걸 계속 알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이렇게 분별돼서 내가 말로 호리는 여인인 음녀의 속임수에 더 이상 속지 않도록 이렇게 분별하게 해주셨잖아요. 근데 이렇게 분별하기까지 사건 사고들이 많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삶 속에 일어난 그 어떠한 일들도 하나님의 메시지가 숨어있다. 근데 우리가 속아서 신앙생활하다 보니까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해석할 수 있는 힘을, 능력을 기르지 못한 거야. 근데 이제 우리 이제 해석 능력이 생겼잖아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현실의 사건, 사고를 해석할 수 있는 힘, 의미 부여할 수 있는 힘, 기가 막힌 능력이죠. 드디어 우리가 말로 호리는 여인인 음녀의 손아귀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주제가 매우 좀 자극적이지만 또 신앙 고백을 들어보니까 자극적인 게 아니라 아, 이런 얘기였구나 하고 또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한 처녀로 세워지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 남편 예수님이 오늘도 나를 기뻐 안아주고 포옹해주는 그런 느낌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참 하나님과의 만남 속에서 마음의 쉼을 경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